일 년 전 흰머리 염색을 헤나 오렌지 컬러에서 어떻게 백금발로 만들었는지 궁금하시죠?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. 자, 이제 go go! 흰머리가 백 퍼센트인 고객님이세요. 얇은 머리에 헤나 오렌지 컬러를 연하게 만들었어요. 백발 흰머리 이 개월마다 애쉬 그레이 컬러를 했어요. 탈색 없이 염색 기법으로 모발 손상 최소화 시켰어요. 모발이 손상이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이 고객님처럼 한 번에 백금발로 만들지 마시고 긴 시간 플랜을 가지시고 원하는 컬러를 만들어 가시면 되세요. 신쌤과의 상담을 통해 원하는 컬러를 하시면 되세요. 오늘도 흰머리 염색을 하시러 오셨어요. 고객님은 어두운 컬러보다 밝은 컬러를 원하셨어요. 구 점 일 블루베이스 염모제를 사용했고요. 애쉬계를 계속 사용해서 노란색을 중화시키면 선명한 예쁜 백금발로 바뀌게 돼요. 흰머리도 탈색 없이 염색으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예쁜 컬러 하실 수 있어요. 중년머리는 탈색을 한번 잘못하면 되돌릴 수 없는 결과가 나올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예쁜 컬러 하고 싶은데 모발 손상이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신쌤이 좋은 인연이 되어 드릴게요. 신쌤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